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붕괴 스타레일 출시했는데 다들 리세 하시는 분도 있고 그냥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많이 매워가지고 일단은 리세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초회 뽑기로 안전하게 그냥 5성 하나 확정, 내가 원하는 거 들고 시작하느냐, 아니면은 상시뽑에 재래 단뽑까지 노려서 초회찬 아끼고 최소 2개 이상 먹고 시작하느냐, 요건데 일단은 첫 뽑기까지 한 25분 정도 걸립니다. 그리고 이제 30뽑이 가능해요. 쿠폰까지 입력하면 30뽑이 가능한데, 쿠폰 입력은 PC 기준으로 ESC 누르고 이제 오른쪽 상단에 이 3점 클릭하시면 redeem code 요거 입력하시면 돼요. 쿠폰들. 자, 그리고 뽑기를 20뽑 하면은 좀 부족할 거거든요. 자, 그런 경우에는 이제 상점 들어가서 이 잔화 교환이라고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뽑기 했던 거, 이 은색이 일반 상시랑 초회 뽑기 할 수 있는 거고요. 이 금색은 픽업 뽑기예요. 그래서 픽업 뽑기 교환보다는 이 은색 교환을 두 번 하셔가지고 여기서 총 30뽑 노려보고 안 나오면 다시 하는 방법도 있어요. 근데 이것보다는 시뮬레이션 1차 close까지만 하고 나오면은 한 20분 정도 더 걸려요. 그리고 이제 5레벨 보상 10뽑 받고 나머지 교환이랑 이게 보석으로 교환 다 하면은 총 50뽑이 돼서 50뽑 천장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 이 중에서 하나를 얻고 시작하는 방법이 있고요. 이게 지금 현재 가장 많이 하는 무난한 방법이에요. 50뽑까지 5성 확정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. 자, 두 번째 뽑은 상시뽑으로 이제 재래 픽업까지 노려보는 건데, 상시뽑 여기는 이제 할인도 없어요. 이거는 그냥 초반에 여기까지 진행도 할 필요 없어요. 25분 정도 진행하고 첫 뽑기 하게 되면은 이걸로 20뽑을 해볼 수 있어요. 우편으로 받은 보상으로 20뽑 해서 이제 5성 캐릭터를 얻는 방법인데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. 5성 캐릭터를 획득할 기본 확률 0.3%예요. 5성이 <laughs> 0.6%고 캐릭터는 0.3%이기 때문에 엄청 극한의 리세예요. 대신 여기서 5성을 뽑고 시작한다면은 나중에 초회자 뽑기를 아꼈기 때문에 50뽑만 더 하면은 5성을 하나 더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진행하면은 이제 출석 체크로 픽업 뽑기를 하나 주거든요. 그래서 총 단뽑을 현재 기준으로 8뽑, 여기 20뽑, 여기 단뽑 8뽑 해가지고 재래라든가 아니면은 여기서 5성 하나 들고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잘 안 뜨니까 1번 방법 추천드립니다. 쿠폰은 갱신되는 대로 유튜브 댓글로 달아드리도록 할게요.